예, 뱀부랩 엑스원 시리즈 콤보 이 쓰리디 프린터를 unpacking을 해보겠습니다. 예, 박스는 이렇게 생겼고요. 예, 옆면은 이렇게 안내가 되어 있고요. 옆에 보면은 예, 이렇게 잡으라는 얘기가 있네요. 요거를 잡고 이 비닐을 잡고 뜯으라는 얘기 같습니다. 이렇게 요거도 그렇게 되어 있고요. 이거는 이렇게 빼야 되는 것 같은데 이거 잡고 빼게끔 여기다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서 얘 두 개를 잡고 빼내라는 얘기가 나와요. 빼보겠습니다. 박스 안쪽을 보니까 두꺼운 스티로폼이 있고 비닐들이 있고 스티로폼들이 있고요. 스티로폼을 빼내니까 네, 여기 피엘에이 basic 필라멘트가 있고, 예. 얘네들은 보니까 여기 쓴 양이 표시가 되게끔 되어 있네요. 이건 좀 편리하겠네요. 남아있는 잔량이 궁금할 때가 많죠? 예. 하나 더, 세 개. 예. 필라멘트가 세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. 예, 지금 비닐을 벗겼고요. 예, 깔끔하게 잘 되어 있네요. 내장은. 예, 위에 보시면은 이렇게 quick start guide가 있네요. 요걸 보고 예, 참고해서 quick start를 한번 해보면 되겠네요.
보면은 이게 윗부분이고요. 저 이 박스가 하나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이게 뭐 부품들, 이거 하레도 같아요. 층도 있고 들어가면은 이렇게 들어가네요. 이렇게 빼야죠.
이 밀리미터짜리 육각 렌치로요. 나사를 풀겠습니다. 네. 요거는 이렇게 좀 이렇게 움직여가지고 스티로폼을 좀 빼내는, 빼낸 후에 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. 얘를 이렇게, 예, 이렇게 빼내면은 이렇게 에이엠에스가 여기에 들어가 있네요. 이 빨간색이 하나, 빨간색 화살표가 둘, 셋, 넷, 네 개가 있습니다. 여기에 나사가 있습니다. 이 나사를 풀어주시면 됩니다. 얘도 마찬가지로 예, 이 밀리미터짜리. 그 다음이 예, 여기 extruder에 있는 이 커버, 예, 얘를 이렇게 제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음, 잘 움직이네요. 네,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있는 스티로폼, 이 스티로폼을 이렇게 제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여기 베드를, 베드 쪽에서 보면은 여기 지금 쓰리엠에서 만든 모양이네요. 여기는 예, 예, 두 장이 있네요. 페인트가. 이거 여분으로 준 것 같습니다. 빨간색 메뉴 예, <clears throat> 하나, 빨간색 여기 화살표가 여기 있습니다. 요거, 요거, 이쪽, 그 다음에 요 뒤쪽에. 예. 얘가 지금 여기 이 베드를 못 움직이게, 밑에 있는 베드를 못 움직이게 세 개의 나사로 조여놨는데요.
예, 얘는 지금 터치 패널입니다. 요걸 가지고 이제 동작을 제어를 할 텐데요. 이게 여기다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, 부착하는 건데요. 옆에 보면 여기 미니 에스디 카드 꽂는 데가 여기 하나 있네요. 나중에 뭐 미니 에스디 카드를 여기 넣어가지고 쓸 수 있을 것 같고요. 예, 뒷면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요, 여기 뭐 <clears throat> 큐알코드나 여기 설명이 나와 있는데, 이렇게 여기가 상단인 것 같습니다. 여기 상단으로 해가지고 지금 보시면은 여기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, 예, 정 가운데에 여기는 케이블이랑 연결돼가지고 이 케이블을 그대로 이쪽으로 넣어가지고 연결하는 것으로 보입니다. 음, 케이블, 예, 예, 잘 들어갔고요. 여기 보시면 여기 네 개가 좀 튀어나왔는데요. 잘 보시면 여기 네 개가 좀 튀어나온 게 있고요. 구멍이 네 개가 있습니다. 요거를 그대로 넣고 이렇게 옆으로 살짝, 옆으로 살짝, 예, 밀어주시면은 딱 들어가네요. 예, 여기 지금 에이엠에스를 지금 프린터 위에 제가 이렇게, 예, 올려놨습니다. 올려놨고요. 원래 에이엠에스가 여기 케이블이 이쪽에 이렇게 말려져 있는데요. 요거를 이렇게 해서, 예, 여기다 바로 꽂으시면, 꽂으시면 됩니다. 제가 좀 동영상 찍기 전에 해봤는데, 예, 이게 지금 이쪽에 직접 여기서 넣으면요, 쑥 들어가서 더 이상 빠지지가 않습니다. 일반적으로 이렇게 빼셔도 빠지지가 않습니다. 이렇게 요걸 한번 끼워주시고요. 그리고 케이블이 있는데요. 보시면은 이게 육 핀짜리고요. 요게 사 핀짜리입니다. 그죠? 육 핀짜리. 육 핀짜리를 먼저요. 여기 위에 이게 두 개가 있는데요. 가까운 쪽으로 놓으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 육 핀짜리를 여기 넣어주고요.
껴서 이쪽으로 이 케이블 바로 밑에 예, 넣는 데가 있고요. 이 보면은 좀 방향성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여기 좀 약간 이게 눌러서 빼는 게 이쪽에 있거든요. 여기 보시면 여기 누르는 위치가 안쪽으로 들어가 있습니다. 요걸 안쪽으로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넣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들어갔고요. 그 다음에 얘는 이제 아까 말씀드린 사 핀짜리인데요. 보시면 얘가 생긴 게 좀 이렇게 좀 다르죠. 예. 이렇게 기역자로 생긴 애를 이쪽으로 끼는 게 맞, 이쪽으로 끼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 이쪽으로. 그래서 여기 손으로 눌러서 빼는 거 보시면 여기 살짝 밑으로 내려가 있는데요. 잘 안 보실지 모르겠어요. 이걸 이렇게 요 방향성으로 이렇게 넣으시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여기 밑에 이 케이블 선을 정리하는 여기 좀 단장 하나 있습니다. 이거 다 껴주시고요. 그리고 얘는 요게 손으로 누르는 요게 뒤쪽으로 가게끔, 안쪽으로 가게끔 눌러서 이렇게 눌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거를 안 넣으면은 이렇게 해서 나중에 여기서 뭔가 이렇게 떨어진다고 하는데 걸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살짝 껴주게끔 케이블 정, 선 정리하는 게 있습니다. 이걸 넣어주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. 홀더를 여기다 이제 장착하는 게 이렇게 있습니다. 홀더는 보시면은 여기 티오피라고 되어 있죠? 보이시나요? top이라고 되어 있습니다. 요걸 그러니까 이렇게 놓지 말고, 그러니까 안쪽으로 들어가는 게 이렇게 놓지 말고 이렇게, 예, 요 쏙 올라온 부분이 위쪽으로 해서 이렇게 끼라고, 예, 여기 그래서 여기 top이라고 써 있는 것 같고요. 위에 요걸 장착하기 위해서 여기는 나사를 풀겠습니다. 육각렌치 이, 예, 이 밀리미터짜리로 보시면 되고요. 이게 네, 짧은 게 하나 있고요. 어, 스페어로 보면은 스페어로 좀 긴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. 열어보시면 그 박스, 아까 어떤 박스에 보면 예, 이렇게 예, 세팅이 모두 끝났습니다. 전원을 켰습니다. 처음 전원을 켠 겁니다.